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드럼 세탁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하이얼 AQUA 소형 드럼 세탁기입니다. 미니 드럼 세탁기로 작동법 간단하고 내부 고온 세척 기능이 있습니다. 쓰다보면 용량 아쉬울 수 있습니다. 4위는 미디어 드럼 세탁기입니다. 가성비 좋은 드럼 세탁기로 1, 2인 가구용으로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15분 쾌속 세탁 기능 지원됩니다. 3위는 LG 트롬 건조 겸용 드럼 세탁기입니다. 건조기 겸용 드럼 세탁기로 공간 활용도 높고 작동법 간단하며 LG 제품으로 내구성과 AS 우수합니다. 2위는 삼성 그랑데 세탁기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드럼 세탁기로 작동법 간단하고 여러가지 세탁 모드 지원하며 어플 연동하여 작동 가능합니다. 1위는 LG 트롬 드럼 세탁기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드럼 세탁기로 LG 제품으로 AS와 내구성 우수하고 여러가지 세탁 모드 지원하며 어플 연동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